진, 무토의 근 진토하고 이제 술토예요. 술토는 우리가 이제 가을의 끝자락에 큰 산, 그리고 또 단풍진 산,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술은 띠로는 개예요. 그죠? 개술자로도 보고 또 도사술자로도 보고요. 그 다음에 또 기술술자, 화의 고죠. 그리고 술이 있, 있는 사람은 또 술의 인자가, 술의 인자가 기도나 수행자. 그래서 또 우리가 술은 저기 <clears throat> 수레로 천문으로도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개, 개술자, 도사술, 기술술, 기술술, 기도나 수행자. 그리고 술이 선이래요. 선. 그래서 불교하고 관련이 많고, 그래서 술이 있으면 절에를 잘, 열심히 잘 다닌대요. 그러면 토중에서 술은 토중에서 산의 제일 정산의 제일 정상에 가깝다. 정상에 가깝다. 축은 토니까 축은 근데 그래서 축은 축 개신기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돌이 들어있기 때문에 물 밑으로 본대요. 축은 물 밑. 술은 산의 제일 정상에 가까워. 진은 물 위로 보고요. 진은 물 위, 축은 물 밑. 왜 진은 물 위로 보냐면 을목이 들어있어서 바로 거기서부터 저기 나무가 자라는 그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인묘진의 끝자락, 목의 끝자락. 그러니까 물 위여야 되고, 해자축 수의 끝자락. 그러니까 물 밑이어야 되죠. 그죠? 그럼 미는 고개래요. 고개. 사, 저, 술이 산의 정상이고 미는 고개. 그렇게 해서 토의 그 성향도 그렇게 가지고 있는 거고, 술은 또 우리가 술 속에 술 속에 술 신정무, 그래서 정화 들어있고, 신금은 금이잖아요. 그래서 가느다란 선, 정화 들어있고 가느다란 선이라서 전기 다루는 것. 화에 고니까 그것도 맞겠죠. 전기 다루는 것, 또 전기 다루는 것, 불 다루는 것. 그리고 또 아까 말했듯이 기술을 그런 거니까 전기 다루는 기술, 또 소방관을 보니까 술토가 인오술로 화가 강해져도 소방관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수리공망인 사람은 소리 쪽으로 간대요. 노래를 부른다든가 창을 한다든가. 그리고 또 화의 고기 때문에 정신적인 것도 돼요.
병에, 병은 양 중에 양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결국엔 술에 인오술로 술의 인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병화는 술토를 싫어한대요. 인묘되는 게 싫어서. 그리고 가을의 끝자락으로 완전히 마감시키는 작용. 우리가 십유월에 과일 따고 다 해서 술 때는 과일을 이제 저장하기 시작해서 해자축에는 그 저장된 곡식을 먹는다, 과일도 먹는다. 그래서 술이 가을의 끝자락이고 완전히 마감시키고 곡물은 다 걷어들이고. 그래서 술토가 인, 인, 인신사술이 큰 글씨라 그랬었죠. 박청하 씨가 그렇게 얘기했다 그랬죠. 그래서 술토가 큰 글자라서 신통력, 그리고 항상 뭐 경술, 임술, 괴강에 임해요. 그리고 또 백호에, 백호에도 병술, 임술, 백호, 경술, 임술, 무술, 백호. 그러니까 백호에 임한다. 그래서 큰 글씨, 큰 에너지, 압력, 토국이, 이, 이 또 조열한 토잖아요. 그죠? 그래서 토국이 조열하면 술토 있는 사람이 국을 이뤄서 조열해지면 암이나 고질병에 많이 걸릴 수 있대요. 왜냐? 술은 인오술 화국이, 화국이고 화의 골에서 염상격으로 들어가니까. 그래서 염상격이 되면 단명, 불구 또는 어떻게 돼요? 장애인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또 우리 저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혼자가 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가 묘유술로도 그게 뭐야, 저거가 들어가잖아요. 약병인자로 들어가고, 술해는 그래서 천문도 되면서도 천, 우리가 술에 천라지망살로도 본다, 천문성으로도 본다, 천의성으로 본다, 의료, 의료계, 의료 쪽에 인자가 되기 때문에 천문성, 천의성, 천라지망살, 묘유술 약병인자에도 그래서 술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술은 화로기 때문에 또 그 약병인자 엑기스를 만들어서 약을 만들 수 있는 그것도 되는 거고, 또 술토 조토니까 큰 산, 성과, 우리가 댐도 무술은 댐을 만들 수가 있어요. 무지는 댐을 못 만들어요. 진토가 물기가 있어서. 그래서 성과 사찰, 절, 큰 산에 있는 절로도 보기 때문에 사찰로도 보고, 높은 담으로도 보고, 또 인오술이기 때문에 화로로도 보고. 그래서요, 술이 잘 되어 있는 사람은 화로기 때문에 도자기 굽는 사람이 또 많대요. 그리고 골동품, 그럼 도공, 그죠? 도공, 골동품.
화의 고기, 고기 때문에 또 정신적인 거라 그랬잖아요. 화는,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기술자도 되지만 역술인도 많대요. 일지, 시지에 술해 천문이 있든가 술토가 있든가 하는 사람이 역술인이 많아요. 그 공부를 잘해요. 그러면 또 어, 운시에 술이 있을 때 바람 필 수 있다 그랬어요. 대운에서도 바람 날 수 있고, 운시에 술이 있는 사람은 바람 필 수 있다. 대운에서도 바람 필 수도 있지만 대운에서는 또 부수입이 생길 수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일지 술은 뭐죠? 개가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개가 자리를 지키는 모습, 그럼 내가 자리를 지키면서 한다. 지사, 대리점. 자리를 꼭 지켜야 되니까 대리점, 지사, 내가 장이 되어서 대리점을 한다. 또 지사를 한다. 그죠? 그래서 지점이, 지점장, 또 아니면 뭐 내가 대리점을 내면 대리점 사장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된다. 그래서 그렇게 보는 거예요. 개가 개가 집 지켜 하면 딱 집 잘 지키고 있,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리점 사장, 지사장. 그러면 술토가 자를 만날 때, 술토가 자를 만나면 뭐죠? 술토, 조토에 자가 다 스며들겠죠. 술토가 자를 만날 때. 술토는 조토예요. 자수는 또 뭐예요? 물이잖아요. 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술토는 조토기 때문에 자수를 무토, 천간의 무토로 보고 천간의 자수를 계수로 보면 어떻게 됐어요? 합이잖아요. 그래서 무토는 십리 밖에 있는 물도 끌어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물을 다 해자를 다 끌어다가 조열한 땅에 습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수는 그럼 뭐예요? 큰 토가 토극수를 하기 때문에 자수가 무력해진다. 그래서 무토일간이 조열한 사람은 여자를 찾기 때문에 바람을 피울 확률이 많, 많다 그런 거예요. 무게합을 해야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술토가 자축. 우리가 술이 축을 만나면 뭐예요? 형살이에요. 그죠? 형살. 대, 제일 대표적인 게 형살. 그러면 술 중에 정화가 축 속에 있는 신금을 기스내는 거예요. 그래서 축이, 축이 술을 이기지 못해요.
술토는 병화의 묘지, 축토는 뭐예요? 경금의 묘지예요. 그리고 축은 동토야. 그리고 정화의 묘지도 되고요. 경금의 묘지도 되고 기토의 묘지도 되고. 그래서 축은 술토를 이기지 못한다. 그 다음에 자축인, 술이 인을 만날 때. 근데 이제 축토가 술이 축토를 만날 때 동토를 따뜻하게 해줄 때는 좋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축월, 자월은 술토가 좋은 토라 그랬으니까. 그리고 술이 인을 만나면 인오술 화국을 이루려고 하겠죠. 그죠? 화국을 이루려고 한다. 반국이에요. 반국. 그래서 술토가 인목, 장작이 투입돼서 화기가 강해진다. 화기가 강해진다. 물론 오화가 있어야 인오술 삼합이 다 된다고 했지만 어쨌든 술토 화로에 인목 장작이 들어간다. 아까 술하고 축은 축토 동토에 이 화로가 오면은 축토가 조금은 따뜻해지는 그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축술형이라는 건 우리가 형살은 조정이라고 한 거예요. 그렇지만 인목은 술이, 술이 인목을 만나면 화기는 강해져요. 장작을 화로에 넣는다. 그래서 인옷을 삼합이 되면은 더 강렬한 불이 되지만, 술이 묘를 만날 때 첫째가 육합이죠. 묘술합화 육합, 육합으로 화가 되는 거예요. 술토가 화로기 때문에 묘에 습토를 넣어도 탄다고는 하지만 묘가 봄생이면은 목이 강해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목극토가 돼요. 그지만 가을이나 묘가 죽어있는 사목이라면 술 중에 있는 정화를 뗄감 인오술 화국으로 화로로 묘목이 들어간다. 그래서 합으로 묘목은 없어지는 거니까 화, 묘술 합화해서 화가 술토로 들어가는 역할이에요. 그러면은 갇혀있던 정화는 커지는 거예요. 밖으로 나오고. 그죠? 화로 변하기 때문에 커지는 거다. 밖으로 나온다. 술 중에 신금, 을목은 다, 다 없어지고 신금은 녹아 없어진대지만 작용상실이기도 하고 기스나는 거죠. 그 다음에 술이 진을 만나면, 술이 진을 만나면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진술충이에요.
옥토에 조토가 충이 된다. 물기가 너무 많은 땅은 술토를 만나면 좋아진다. 뜨거운 여름 땅은 또 진토를 만나면 좋아진다. 그죠? 그래서 진중에 을목을 뿌리내려 키우게 하는 목을 키우는 사람은 안 좋아져요. 술 중에 신금이 목을 잘라버리니까 흉해요. 그죠? 술토는 객토로 좋아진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조열한 땅이 습기가 있는 땅이 와서. 근데 진중의 을목은 술 속에 있는 신금이 잘라버리면 목은 안 돼요. 그래서 진중의 계수는 술 중에 무토하고 합을 해서 무기합을 하기 때문에 좋은 땅으로 만들어진다. 그렇지만 진술충, 아까 말한 것처럼 진술충은 입고 벗고 객토하는 거예요. 그리고 술이 종합적, 진이 종합적인 글자라서 거기에서 객토를 한다는 건 좋은 거를 고를 수도 있다. 또 다른 거를 만들 수도 있다. 개고한다. 그래서 객토한다. 너무 습기 많은 땅은 술토 조토가 오니까 좋아지고, 너무 메마른 땅도 진도 오니까 좋아지고, 하지만 토들은 깨지는 거니까, 아니면 토가 객토가 돼서 뭐 좋은 술토 땅에 있는 목을 진토가 와서 심어주는 건 좋은 역할이에요. 그 다음에 술이 진사. 술이 사를 만나면 제일 대표적인 게 사술 원진 기문이에요. 사술 원진 기문. 사술 원진 기문은 사화가 술토 병화, 병화에 고니까 기운을 다 뺏기는 거예요. 그죠? 인오술 화로. 병화가 지지로 사화예요. 사화는 결국은, 병화는 사화는 결국 술토 묘지로 들어간다. 음, 내 기는 다 뺏긴다. 그래서 원진 기문의 현, 현상도 일어난다. 그러면 수기는 화, 저기 뭐야, 화기는 더 강해지겠죠. 그죠? 그리고 사중의 경금은 녹는다. 술중의 신금은 상처받는다. 그래서 원수가 되기 때문에 원진 기문살로 얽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담의 오. 술이 오를 만나면 어떻게 돼요? 화기가 어마어마하게 강해지는 거죠. 인오술 화국으로. 그죠? 자, 술이 오를 만나면 화국을 이룬다. 화국을 이루면 모든 걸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가 화로 들어가 활활 타다가 결국에는 술 속으로 입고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 그러면 또 화국을 이룬다, 등유된다. 등유된다는 건 뭐예요? 화국을 이루기 때문에 화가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냥 활활 타다가 결국에는 술토로 입고된다. 그 다음에 미, 술이 미를 만나면 술미 형살이죠?
이건 형살일 수밖에 없죠. 미중의 을목을 술 중에 신금이 을신충으로 깬다. 또 화는 미토도 조토예요. 그죠? 미토도 조토기 때문에 아 형도 되고 파살도 되는구나. 형파. 그러면 미중 을목이 깨지는 거예요. 시, 술 중에 신금이. 그럼 생명을 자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미하고 술은 조토끼리고 조토끼리고 을목이 들어있기 때문에 건축계통 그런 쪽으로 보기 때문에 건물의 조정, 땅의 조정, 술미 형살이니까. 그래서 부동산의 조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때는. 그리고 토끼리의 형살충은 재산싸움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부동산의 조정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미, 오미, 신. 술이 실을, 신을 만나면 신은 가을의 초, 술은 가을의 끝자락. 그죠? 그러면 어쨌든 술 중에 신금, 신금 중에 경금. 그러면 정화에는 신 중에 임수가 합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금만 남잖아요. 그래서 금이 강화돼. 금이 커진다. 금이 강화된다. 그리고 임수는 금생수로 씻어줘야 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금이 커지는 사람은 용신이, 저기 금을 쓰는 용신인 사람은 금이 커지기 때문에 좋겠죠. 그렇지만 수를 쓰는 사람은 정임합으로 묶이니까 신금이 금생수를 못 해주기 때문에 안 좋아요. 그 다음에 그 술이 신 다음엔 무슨 월이죠? 신유술. 신유술이니까 그 다음에 술이 유를 만나면 방합으로 유술합금이 되는 거예요. 방합은 끈끈한 합이라 그랬죠. 형제끼리의 합이기 때문에 유가 술이 유를 만나면 역시 저것도 등유예요. 그치만 어떻게 되죠? 유가 등유해서 금은 강해지지만 신금은 정화에 기스나요. 신금은 정화에 기스난다. 그래서 금기가 좋은 금을 쓸 때는 술이 옆에 오면은 안 돼요. 화에 기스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금을 쓰는 사람은 안 좋다. 경금은 쓰게 돼요. 정화가 경금을 재련해서 금을 쓰게 돼요. 근데 신금은 정화에 기스난다. 그리고 등유예요. 금이 강해지긴 하는 거예요. 유. 그럼 술이 술을 만날 때 술이 술을 만나면 화는 어떻게 돼요? 많이 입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술술이면 어쨌든 토끼리의 부딪힘이에요. 그리고 술이 화의 묘지기 때문에 자유로워진다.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왜냐하면 조토끼리니까, 그죠? 조토끼리니까 자기네들끼리에 그게 있는 거고, 뭐 여기에 미나 축이 오게 되면 형살이 붙는 거겠지만 토끼리에 형은 붙는 거고, 화가 강해지고 화가 오면 다 들어가고 입고되고, 그래서 자유로워진다. 하고 싶은 대로 한다. 하고 싶은 대로 한다. 그리고 화가 커지게 되면은 또 자유분방해지고요. 그 다음에 술이 해를 만나면 신묘술해, 술이 해를 만나면 술의 천문이라 그랬죠? 천문 또 뭐죠? 철라, 천문성, 철라성. 조토에 물이 들어왔어요. 자, 술신정무에 해수 임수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정화가 조금은 수하고 합을 해서 목으로는 가지만 부드러운 흙으로 변한다. 부드러운 흙이 되는 거예요. 조토였는데 물기가 들어가니까 쉽게 말해서 임수가 정임하고 합은 되지만 부드러운 흙은 된다. 토극수는 생겨요. 술토가 조토기 때문에 해수를 막어요. 그래서 토극수는 되지만 나중에는 수가 임수로 큰 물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정임합을 해버리는 거고, 그러면 금, 금, 해중에 갑목이 있고 술 중에 신금은 남지만 이 술토 역시 해의 피해는 봐요. 그래서 이제 술토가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무너진다. 왜요? 자, 정임합으로 묶어서 목을 만들면 해중에 갑목 남고 남, 목, 목만 남잖아요. 그럼 목극토를 하기 때문에. 그쵸? 처음에는 술토가 해수를 만나서 부드러운 흙으로 변했다가 정임합이 되면서 정임합 목으로 돼 목기가 강해져요. 해중에 갑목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목극토를 해요. 그래서 술토가 서서히 한꺼번에 확 무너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토의 근, 진토하고 술토 했습니다.